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2022년 5월 14일 CAT 1급 2교시 마지막 문제 5, 6번 세 번째 모델링이에요. 일단은 세 번째 모델링 형상이 되게 세 번째 문제답지 않게, 그래도 세 번째는 그나마 이제 이전 문제도 좀 복잡하게 나오는 형태였는데 이번에는 쉽네요. 뭐 한 가지만 주의하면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그런 수준의 문제예요. 문제 도면을 이제 좀 크게 띄워놓고 자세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일단은 뭐 기본 메인이 되는 형태는 하나고, 거기서 이제 뭐 내부의 일부가 좀 파진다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다면체죠. 다면체라고 볼 수 있겠죠. 보시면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가장 외곽을 두르고 있는 이제 이 형태. 이 형태가 이제 95만큼의 두께를 가지고 이렇게 가 있는 거죠. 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완전히 이렇게 사각으로, 만약에 이제 지금 제가 정면에서 체크한 형태를 그려놓고 돌출을 한다. 95mm를 돌출하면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사각 형태가 될 텐데, 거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가 대각으로 이렇게 잘린다 하는 거예요. 대각으로 잘린다. 근데 이제 이 대각에 대한 치수는 하나도 안 나와 있는데, 대신 뭐가 나오냐면 이제 20 요게 써 있죠. 즉 여기 안쪽에 있는 요 구성물 선이다. 즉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형상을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온 선 가지고 offset 해주면 이 경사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대각으로 이렇게 잘랐다 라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제 스트레이트로 돌출을 하게 되면 우측에서 봤을 때는 이제 완벽하게 이런 사각의 형태를 띠게 될 텐데, 거기서 77도, 그쵸? 77도로 대각으로 잘랐다. 그쵸? 이런 형태의 조합이다. 기본적인 형태는 이제 평면에서 대각으로 한 번 더 스트레이트로 돌출하고, 그 다음에 우측면에서 대각으로 한 번 이렇게 더 면을 잘라가지고 이제 완성이 되는 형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빼주는 부분은 이제 여기 보면 요 사각, 그쵸? 요 사각 부분, 사각 부분이 빠지는 거다.
이렇게 사각 부분, 그렇죠? 사각 부분이 저 사각 부분만큼 파냈다. 파냈는데 여기까지 길이가 없는데, 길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두께가 있으면은 요 16이라는 요 두께가 있으면 요 지점에서 그 두께까지 쭉 밀고 나오면서 완전히 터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터져서 여기 사선에서 만나는 끝점이 이제 딱 저기 끝나는, 사각이 끝나는 지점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제 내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안쪽에 있는 요 부분, 그쵸? 요 부분, 요걸로 요 형태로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원뿔 형태? 원뿔 형태로 이제 속이 파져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건 이거죠. SR이다. 즉 여기 이제 둥글게 봉끝 솟은 부분이 뭐다? 아, 저 부분이 구다. 그렇죠? 그래서 한쪽 끝단이 구의 형태를 띠고 있는 원뿔, 어떻게 보면 오뚜기 뭐 그런 개념인데 그런 형태로 파져 있다. 그래서 그런 형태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건 제가 처음에 그린 요 빨간색으로 그렸던 처음에 그린 저 형상 가지고 돌출해주고, 이제 두 개 평면에서 한번 사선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우측면에서 한번 사선으로 자르고, 그걸 해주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안쪽에 저 구를 가진 형태의 뿔을 만들어 놓고 그 뿔을 빼줘야겠죠. 그 뿔을 빼주는 작업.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바깥쪽에서 사각을 파주는 작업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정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형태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단지 저 내부에 있는 게 구다라는 거를 판단하는 거, 아니면 내부에 있는 형상을 가지고 한번 잘라줘야 된다라는 거, 뭐 그런 것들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새로운 작업을 하기 위해서 플러스 버튼 딱 눌러서 마찬가지 새로운 창을 띄우겠습니다. 계속 버벅버벅 버벅거리고 있죠. 자, 저게 버벅거리는 게 끝나면 이제 모눈을 없애고요. 모눈을 없애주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해보죠. 일단은 저는 이제 정면에 있는 형태를 메인으로 그리고 싶은데, 정면에 있는 형태를 그리려면, 자, 화면을 돌려서 등각으로 돌려서 지금 이제 화면상의 XZ 평면을 XY 평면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야지 그리겠죠. 자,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UCS를 실행을 하고요. 화면에 빈 곳 아무데나 한 군데서 한 점을 찍고, 자, 기존의 X축은 그대로 직교를 킨 상태로 X축으로 잡고, 그 다음에 기존의 Z축을 Y축으로 클릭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평면이 XY 평면이 됐어요. 그거 가지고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라인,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축으로 길이는 133이에요.
자, 지금 그리고 있는 건 이제 정면의 형태입니다. 정면의 형태. 그리고 이제 전체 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는 우측 문제에 나와 있죠. 104예요. 저 라인 여기서는 104예요. 104고 104고, 그죠? ESC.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C48로 돼 있죠. C48로 돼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카피, 여기도 수직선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냥 간단하게 CHA 하면 되겠죠. CHA D 엔터 48 엔터. 그 다음에 48 한번 입력하면 첫 번째 모서리로 첫 번째 길이로 48을 입력하면 두 번째 길이 자동적으로 꺾쇠 안에 48이 들어가 있죠. 또 입력할 필요 없이 그냥 엔터 한번 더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르기 T가 지금 전 no trim으로 돼 있었죠. T로 바뀌어야겠죠. T로 바꾸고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제 모따기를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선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 대각을 처리를 하려면 일단 안에 있는 형태를 먼저 그려줘야겠죠. 안에 있는 형태를 먼저 그려줘야지 이 선에서부터 요 37이 이제 offset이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37 offset되어 있는 이 선에 이제 요쪽 끝점의 위치라든가 요쪽 끝점의 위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요 내부에 있는 선이 나와야 돼요. 근데 어차피 내부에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 만들어 주려면 이 내부에 있는 형상을 만들어서 revolve로 돌려줘야 돼요. 원뿔 형태니까. 어차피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려주는 김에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offset 이제 37, 아, 32, 32 해서 이렇게 32를 옵니다. 와요. 이게 이제 요 구의 중심의 위치죠. 그리고 이제 그 중심은 이제 한쪽 중심은 이제 여기랑 딱 만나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이 선의 요쪽 아래쪽 끝점이 구의 중심이 되는 거고. 자, 구의 반지름 자체는 이제 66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서클, 자, 여기를 중심으로, 그렇죠? 66짜리 원을 그리시면 돼요. 66짜리 원을 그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끝나는 게 한쪽은 트림 여기서, 그리고 이제 절반만 필요하니까 여기서 잘라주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모서리 2는 연장 안함, no extend로 해주면 여기 안 잘리겠네요. 여기 선이 여기까지 돌출이 안 돼 있네요. 뭐 이럴 때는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되죠. 트림에서 이제 뭐 여기서 여기까지. 왜냐면 여기도 사선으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요 하단은 안 쓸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요렇게 잘라주면 되고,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22도의 사선이 딱 이 원의 어떤 형태? 접하는 형태. 각이 지지 않고 매끄럽게 만나는 형태로 돼야 되는데 대부분 이걸 제일 잘 못 그리세요. 22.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각을 맞출 때는 라인 해가지고 한 점을 찍고 여기서 뭐 각도 기호 해가지고 지금 저 상태는 이제 마이너스 22도인데 마이너스 22 이렇게 맞춘다. 이건 그래요. 이거는 그리는데 이걸 여기 접하기 어떻게 그리나요? 즉 접하는 요 위치를 모르겠다는데 이거를 좀 어렵게 구하면 이렇게 되죠. 여기가 22면 저기가 22면 요 점에서 이제 요 원까지 접하는 점까지의 요렇게 선을 그렸을 때 요 각도도 22예요. 이 선을 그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 점에서 22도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그거 말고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은 라인에서 자, 여기 원점에서 아까 제가 했던 대로 그 원의 중심점이죠. 원의 중심점에서 각도 마이너스 22 해가지고 이렇게 선을 대충 그려요. 이렇게 그렸어요. 이거를 어디다 그랬어요? 중심에다 그랬잖아요. 이 각을 맞춰가지고 중심에다 그랬는데 이게 이 선하고 접하려면 뭐예요? 이 원의 반지름만큼 offset 하시면 돼요. offset 66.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 왜 첫 번째 건 안 보여줘요? 첫 번째 거는 이렇게 보여줄 거예요. 자, 요 선의 끝점 그리고 offset한 선의 끝점, offset한 선의 끝점을 딱 이어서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이 원의 이제 여기 딱 이 특정 점이 되죠. 뭐냐면 이 선이 시작하는 점의 위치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각도를 DAN으로 재보면 22도가 나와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22도를 가진 선을 그리세요. 그리고 그 점에서 각도를 빼세요. 각도를 가지고 빼세요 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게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리든 같은 방식입니다. 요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요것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요것만 잘 이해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요렇게 선이 그려졌으면 이제 이 호의 이제 요쪽 부분은 필요가 없는 부분이죠. 그렇죠? 이제 트림 잘라요. 자르고 이제 요거 이제 마무리 지으면은 일단 여기서 이제 이 선을 하나 그릴 거예요. 이 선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길게 선을 하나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fillet F로 얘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얘 선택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딱 이렇게 만나는 형태. 그래서 이제 이 형태를 합칠 거예요. 이 형태를 하나로 합칠 거예요. 근데 지금 합치지 말고 지금 요거 하고 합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우선적으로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요 경사선이 그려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선 가지고 37 offset 하는 게 우선이야. 합치고 나면 offset 하면은 그렇잖아요. 예. polyline 합치게 되면 이제 전체가 다 offset 텐데 우리 저 선 한 선만 offset 해야 되는데, 그렇죠? offset 37.
이렇게 요걸 이제 띄워줘야죠. 얘를 먼저 띄워주는 게 우선이에요. 37만큼 띄워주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합쳐줄 건데, 이때 얘를 뭐예요? join으로 합치면 안 되겠죠. 이거는 우리가 처음에 캐드 처음 실행했을 때 XY 평면상에 그려진 게 아니라 원래 지금 뭐 저기가 어디예요? XZ 평면인데 우리가 UCS를 바꿔가지고 XY 평면으로 만든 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join을 해버리면 polyline이 아니라 뭐가 될 확률이 높다? spline이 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PEdit를 통해서 polyline을 만들어 주든가 아니면 region으로 그냥 합쳐 주시든가 면을 만들어 주시든가 둘 중 하나다. 이땐 join 쓰지 마시라. REG region으로 하나의 면을 만들어 주시면 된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선 뽑혔어. 이 선 뽑혔으면은 이제 전체 높이 104 뽑아준 게 이거잖아요. 라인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이 중심 위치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delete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도 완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해줘요? fillet F를 한 다음에, 자, 얘 선택하고 여기 누를 때 Shift 눌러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fillet 한 다음에 Shift 눌러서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정면도에서 메인이 되는 형태도 완성이 됐다. 그렇죠? 그럼 뭐예요? 요거는 이것도 region으로 합칠까요? 그냥 REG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여기는 곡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join으로 합쳐도 상관없기는 해요. 그거 상관없는데 아까 region을 썼으니까 region 하도 안 쓰는 것 같아서 요거 이렇게 됐죠. 얘를 가지고 뭐예요? 여기 있는 이 길이만큼 돌출해주면 되죠. 95만큼. 그래서 이제 EXT, 자, 얘 선택하고 엔터. 자, 이쪽 방향, 지금 Z 방향 이쪽 방향으로 갈 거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제 95만큼 이제 이렇게 돌출을 해주면 되죠. 반대쪽으로 95를 돌출할 수도 있지만 지금 요 원뿔이 여기 있죠. 같은 평면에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반대로 돌출하게 되면 원뿔을 또 반대로 옮겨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번거로움이 발생하니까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앞으로 빼주시는 게 낫다. 이런 경우에는. 그렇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게 요거 사선으로 자를 거. 요렇게 사선으로 자를 거. 요거 사선으로 자르려면은 요쪽에서도 이 원뿔을 그려야 되거든요. 이러면 이제 그림 여기서 이제 또 원뿔을 그리게 되면 이걸 다시 한번 그려야 되잖아. 그럼 되게 번거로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해줘야 될 게 뭐냐? REV로 얘를 선택하고 엔터. 자, 그리고 여기를 중심축으로 잡고 이렇게 축을 잡고 360도를 뺑 돌려요. 선생님, 90도만 겹쳐 있는데요. 90도만 겹쳐 있는 건 저도 알아요.
그렇다고 해서 90도만 모델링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물론 이제 90도만 모델링 하면 안 되나요? 안 되는 건 아니죠. 근데 굳이 번거롭게 엔터만 치면 되는데 90이란 값을 입력해야 되잖아. 키보드를 내가 몇 번 더 눌러야 되잖아. 선생님 그게 얼마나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잖아요. 딸랑 90하고 엔터 한 번 더 치는 거. 키보드 3번 더 누르는 건데 그게 그렇게 부담 가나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게 부담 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다. 근데 그 3번이나마 덜 누르는 조건이 있다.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바퀴 뺑 돌려버려요. 왜냐하면 바깥에 불필요한 부분은 어차피 빼주는 데 쓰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뭘 해줘요? SU 해가지고 자, 얘 선택하고 엔터, 얘를 선택하고 엔터 해서 얘에서 얘를 빼는 거죠. 이렇게 빼줘요. 빼주고 나면 자연스럽게 직선부가 나옵니다. 그렇죠? 직선부가 이미 그려져 있어요. 그려져 있으면 이제 이거 offset 20 한 채로 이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offset 20된 선이 필요하니까 뭘 해주냐면 라인 해가지고 여기 끝점 잡고 그 다음에 이쪽에 중간점 잡아도 되고 뭐 끝점 잡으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중간점 잡아도 돼요. 중간점 이렇게 잡아서 선을 하나 그려요. ESC. 그리고 UCS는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UCS 엔터 엔터 두 번 쳐서 원래대로 돌려줘요. UCS를. 그리고 뭘 해줘요? offset을 해줘요. 그 다음에 간격이 얼마나 그랬어요? 20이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20을 입력을 하고 엔터 한 다음에 방금 전에 그렸던 선을 마우스로 선택, 그 다음에 엔터. 자, 여기서 어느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이거 결정해서 이 방향이죠. 클릭. 자, 그리고 엔터 치고 빠져나오면 돼요. 그럼 이제 이 선이 그려졌잖아요. 그러면 얘 이 선 가지고 뭐 해주면 돼요? 얘를 슬라이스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느냐. SL 하고 엔터. 누구를 슬라이스 할 거예요? 얘를 슬라이스 할 거예요. 얘를 썰어줄 거예요. 그리고 엔터. 어느 방향으로? 이 선이 그려진 방향으로. 지금 같은 경우 이 선은 뭐예요? 요 지금 평면에서 이 선 가지고 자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선이 그려진 평면이니까 이 상태는 지금 뭐 UCS상의 기본 XY 딱 만든 상태잖아요. 만든 상태니까 그냥 2점 슬라이스가 가능하죠. 그래서 옵션 아무것도 입력 안 하고 바로 2점 찍고 2점 찍은 다음에 양끝점 찍은 다음에 어딜 남길 거예요? 요 뒤쪽을 남길 거예요. 딱 선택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잘린다. 그렇죠? 선의 길이가 짧았는데 상관없죠. 왜? 우리가 슬라이스를 자르는 건 항상 뭐다? 우리가 지정한 평면으로 자르는 거예요. 전체 평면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 그렇죠? 이제 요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잘랐으니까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요거 잘라야지.
77도 이거 잘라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우측면에서 사선이에요. 그걸 하려면 이제 우측면에서 사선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UCS를 바꿔야죠. 거기서 이제 좀 머리를 쓰자면은 내가 70도 각도 짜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70도 각도 가진 선 두 개 선 중에 이 각도를 이루고 있는 여기 있는 수직선과 이 선 중에 제가 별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직교만 켜놓고 잡을 수 있는 선은 어디다? 요 수직선이다. 그쵸? 수직선이다. 그럼 수직선이 뭐가 되게 되면 돼요? 0도를 되게 하면 계산이 편할 거다. 그쵸? 그럼 결국은 이 수직선 방향이 무슨 축? X축으로 UCS를 정해라. 그렇죠? 그리고 각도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간다? 77도가 이렇게 흘러간다. 그럼 우리 그냥 부호 신경 안 쓰고 그냥 77만 입력하면 각도가 내가 원하는 각도로 나오게 되려면 요 방향이 무슨 방향이 돼야 된다? 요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 돼야 된다. 그러려면 Y축이 어디로 가야 된다? 이쪽으로 가야 된다. 그렇죠? 이게 UCS를 갖고 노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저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주느냐? UCS 엔터. 자, 여기를 원점으로 잡을게요. 여기 원점으로 잡고 X축이 어디? 지금 Z축 방향이 X축. 네, Y축이 어디? Y축이 지금 기존의 Y축 방향이 Y축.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기준을 가진 UCS가 탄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뭘 해줘요? SL slice를 해줘요. 얘를 썰어줄 거예요. 엔터. 자, 선 그릴 필요 따로 없고 바로 가면 되죠. UCS 맞췄으니까 2점 슬라이스로 하시면 돼요. 자, 알고 있는 점은 이 점은 몰라요. 이 점은 잘리고 나서 나오는 점이니까 모르고 이쪽 점이에요. 그래서 이 점을 알고 있어. 그리고 골뱅이 선의 길이는 1이면 돼. 1이어도 되고 뭐 2가 2여도 되고 내가 입력하고 싶은 숫자 아무거나 입력하시면 돼. 그리고 각도 기호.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붙는 거죠. 근데 UCS를 저렇게 갖고 논 이유가 뭐예요? 77도를 그대로 입력하기 위해서 그냥 77을 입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엔터. 자, 그리고 나서 어딜 남길 겁니까? 아래쪽에 있는 형상을 남길 거죠. 아래쪽으로 클릭을 해줘요. 그러면 저렇게 잘리는 거예요. 그게 딱 요 77도를 맞춰서 자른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UCS 엔터 엔터 UCS 원래대로 돌려주고 이제 우측면에서 한번 라이트 클릭해서 바라보면 똑같죠. 남은 거는 딱 하나네요. 여기 이제 사각형 파주는 거. 요거 하나 남았어요. 자, 그거 하기 위해서 일단 자, 제일 끝점. 자, 여기서 위로 몇 미리 올라와요? 14mm 올라오죠. 14. 한번 올라와줘요. 그리고 이제 몇 미리 더 올라와요? 39로 올라와요. 39 한번 더 올라와요. 됐어요. 자, 이 중에 요 아래에 있는 선, 요거는 우리 필요 없는 선이에요. Delete 그냥 지워버리시면 돼요. 깔끔하게. 신경 안 쓰게. 그리고 이제 뭐 해주느냐? 내가 선을 이제 요 끝에다가 지금 여기다 그린 거잖아. 여기다. 여기다 그린 건데 여기서 이만큼 와야 돼요. 얼마만큼? 20만큼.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서 무브.
이 선을 선택해요. 그리고 엔터. 그 다음에 한 빈 곳 아무데나 찍고 X축 방향으로 쭉 당기는 거죠. 직교 켜놓은 상태여야 돼요, 당연히. X축 방향으로 쭉 당기고 몇 미리? 20mm가 더 들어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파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 해주느냐? EXT. 얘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 쳐보면 어느 방향? 아, 이 방향으로 나오네. 이 방향. 그렇죠? 이 방향으로 안 나오고, 예, 이 방향으로 나와요. 이 방향으로 나오면 신경 쓸 거 없어요. 이렇게 쭉 해요. 길게 빼요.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빼는 거, 이쪽으로 빼는 거는 길이가 얼마든 상관없어요. 요 길이를 벗어날 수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짧게 빼면은 위험해. 자, 요거를 길이를 짧게 빼면은 내가 여기까지 도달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길게 빼는 거예요. 전체 영상 아예 끝까지 다 커버를 하겠다. 이 끝까지 커버를 하겠다고 생각하고 길게 빼는 거예요. 그냥 이래놓고 그냥 클릭이야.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엔터 치면 뭐 돼요? 방금 전에 extrude 실행했잖아요. 그냥 extrude 실행되겠죠? 엔터. 자, 그리고 얘 선택해요. 그리고 엔터. 자, 그리고 이제 빼주는데 지금 여기 부호, UCS 부호가 갑자기 방향이 바뀌면서 여기 딱 생겼죠. 여기에 Z축 방향을 봐야 돼요. 즉 내가 지금 어떤 값을 입력하면 저 Z축 방향이 플러스야. 근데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이 저 Z축의 양의 방향이야. 그쵸? 그러니까 그 두께가 여기서 보면 16이야. 그쵸? 그러면 여기서 내가 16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땅 치면 그만큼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뭘 해주면 돼요? SU 엔터. 자, 얘에서 엔터. 자, 얘를 엔터 뺍니다. 그러면 저 사각형도 끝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뭐 다 끝났으니까 이제는 정답 확인해야겠죠. 자, 3P를 하고요. A가 여기 있고요. 그쵸? A가 여기, 그 다음 B가 여기 요 꼭지점, 요 꼭지점이고 C가 이제 여기 있는 요 꼭지점. 이렇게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정답을 띄워야겠죠. 정답 띄웠으니까 li 리스트. 자, 여기 있는 선 선택하고, 아이고 잘못 선택했네요. 여기 요 선이죠. 요 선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엔터. 자, 그럼 나오는 길이가 159.4457, 159.4457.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정확하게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체적 확인해야겠죠? 체적 확인. 자, Volume 엔터. 자, 얘 선택하고 엔터. 자, 그럼 나오는 Volume 값이 564519772 564519772 4 정확하게 맞네요.
자, 이렇게 내주면 이제 정답 산출이 다 완료가 되죠. 그래서 요번 시험 같은 경우는 3교시 문제도 몇 가지 주의할 사항만 주의하면은 뭐 2교시에 비해서 과정 자체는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5월 달에 치루어진 2교시 문제 풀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